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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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하이 리하이. 한 자릿수 성공했냐고요? 네, 보시다시피 한 자릿수 성공했습니다. 금화 일. 일단 오늘 해볼 거는 뭘 해볼 거냐. 체력 이백이 된 캐서디, 다음에 몸샷 한 대, 수류탄 안 죽는, 예, 분명히 죽었었는데 어느 정도로 쓰레기가 됐는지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거리별 댐감이 아직 남아있잖아. 솔직히 수류탄은 평소에도 쓸모없었어. 아니 tier를 알려달라니까 이런 식으로 경기 등급을 알려주고 있네. 어 그래요. 일단, 일단 하던 거를 마저 얘기하자면, 제가 일단은 아직 첫 판도 해보지 않았지만 이 체력과 수류탄 너프된 것만으로도 과연 큰 효과가 있을까. 잠깐만, 혹시나? 어 그래, 프로필 비공개는 안 없앴구나 이번 사 시즌에. 혹시 그 저걸 없앨 생각은 없는 거지? 오, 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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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그 위도우는 잡았어요. 트레 위에. 공속이라도 좀 빠르게 해주지. 나만 케어해, 나만 케어해. 때려라 때려라 심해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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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푸시 푸시야. 어, 위도우님? 미쳤는데 이미? 잘 밀었다. 그렇지, 이게 브리기테지. 재워라. 그리고 근데 이제 슬슬 재워야 될 때 된 것 같은데. 아 살려주세요. 아, 일단 붙여놓고 갔어. 아 근데 피가 좀 많이 아프긴 하다. 피가 좀 많이 아프네요. 너 붙었어. 어 잘가. 머리 두 대 일단. 너 그리고 너도 한 대. 아나, 아나도 머리 한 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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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숭이 존나 때려줘. 원숭이 존나 때려줘. 원숭이 존나 때려줘. 호빵도 깨줘. 호빵도 깨줘. 호빵도 깨줘. 호빵도 깨줘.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필. 나이스. 아나까지. 어우, 좋았어요. 죽었. 야, 저 새끼 방패 개 크다. 뭐야 쟤? 트레가 밟을걸? 일단 살려. 아니, 브리 방패 저렇게 보니까 갑자기 너무 커졌는데? 시네마틱에 나온 브리기테 방패만큼 커졌네 진짜. 저 정도 너무 큰데? 체력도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한 대 때렸는데 피통이 백 추가가 됐다고? 와, 그럼 브리기테 어떻게 잡냐 이제? 브리기테 궁 쓰면 잡을 수 있는 게 없잖아. 위도우로 머리 때려도 안 죽잖아 쟤. 바도 올라가 버려? 아이고, 라마트라님 힘들어 보여요. Good.
승리.
리장타워. 오케이. 브리 한 대, 두 대. 아나 한 대, 아나 반피, 아나 컷 잡았고. 비트궁이 벌써 돌아? 어떡해? 트레 잡았고. 필이야, 필. 필이야, 진짜 필이야. 와, 저 숫자 필! 쟤도 필이야. 밀자, 밀자, 밀자. 살아와야 돼. 궁이라도 좀 뺐다. 이야, 이게 문제네. 피가 이백이십오일 때는 살만했거든요. 힐 한번 받으면. 저런 걸 못 사는 게 좀 아쉽다.
이거 그냥 점으로 붙죠? 얘네 랠리 없어서 비트라면 이때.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바로 가자.
아, 하자 하자 하자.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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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일단 영인망치.
딜라 잡혀 딜라 잡혀 앞에 앞나지 마.
안 쏘지 말고. 붙었고, 일단 쟤는. 나 힐 한번 줄 수 있을까? 아나가 반피긴 했어. 트레 하나인데.
나이스. 좋았다. 아직도 애매해. 근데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 너프 먹었잖아요. 솔저도 쓰일만 하지 않을까? 아나 수류탄 없다? 잘 잡았다 이건. 건들지마 건들지마. 오케이 나는 좋아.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친구가 일찍 일어나는데? 하나 잡았고. 삼십 빠지고.
야, 초월 있음.
오케이.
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너무 빼면 안 돼.
반피야. 머리 두 대 때려놓긴 했는데. 피해. 야, 머리를 몇 대 때렸는데.
누구죠, 누구죠?
아나 반피.
누구죠, 누구죠?
아나 피해. 이게 존나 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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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브리도 쳐. 브리 방패 없다. 다 잡자 다 잡자. 이번에도 나노맥으로. 어 미안. 깨워 깨워진다 이거. 브리 피해. 어 나이스. 일단 사용해 봤는데 이제 좀 쓰기 힘들지 않을까? 왜냐면 얘가 피가 좀 많았으면은 더 맞으면서 약간 어그로 핑퐁이 가능하고 메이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체력이 적어드니까 많이 아프네요. 진짜 이제 좀 딜러인 느낌? 그래서 이제는 일 티어가 내 생각에 바뀔 것 같다. 일 티어 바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측을 해보자면 소전 아니면 솔저 한조야. 세 개 중에 하나. 애쉬는 애매할 것 같아요. 애쉬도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애쉬보다 소전이 좀 더 좋아. 소전이 오히려 더 좋은 편이고 또 소전을 상대하기에는 솔저도 좋고 한조도 괜찮아요. 그래서 소전과 솔저, 한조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그나마 쓸 수 있는 hitscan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근데 나는 솔저를 해볼게. 솔저를 해볼게.